안녕하세요. 살빼주는 의사오빠 김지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코어스컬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어스컬프는 복부, 허리, 골반, 엉덩이의 코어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장비인데요. 하이펨, High Intensity Focused Electromagnetic Field, 즉 고강도의 전자기장을 이용해서 코어 근육을 강화시키고 결국에는 근육의 볼륨을 키워줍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용도는 힙업입니다. 엉덩이의 모양은 엉덩이 근육 중 대둔근과 중둔근이 중요한데요. 대둔근은 엉덩이 전체적인 볼륨을 담당하고 있고 중둔근은 힙딥 쪽을 담당하고 있는데 이 두 근육이 자극받아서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엉덩이에 코어스컬프를 붙여주게 되면 주기적으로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엉덩이 근육에 힘이 들어가게 되고 육 회에서 팔 회 정도 시술하고 나면 엉덩이 사이즈도 커지면서 꼭지점이 위쪽으로 이동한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힙 딥이 심해서 지방 이식을 고려하시는 분도 많은데 어, 중둔근을 선택적으로 자극해서 힙 딥을 메꿔보는 걸 테스트해봤지만 이 코어스컬프는 자극 범위가 넓어서 중둔근만 선택적으로 자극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도 어플리케이터를 힙 딥에 갖다 대게 되면 중둔근이 더 강하게 자극되기 때문에 중둔근이 더 빠르게 커지는 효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많이 쓰는 용도는 복근용입니다. 출산 후에 복근이 늘어지면서 배가 처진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하 지방을 핀칭해보면 막상 지방은 많지 않은데 모양이 처져 있기 때문에 살이 많아서 처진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배가 처져 보이면 복부 성형술, 피부를 잘라내는 거상을 하기도 했었는데 어, 흉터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거부감이 좀 있었습니다. 이제는 복부에 코어스컬프를 갖다 대기만 하면 복근이 tightening 되면서 처진 느낌이 많이 완화되게 됩니다. 복근뿐만 아니라 피부도 늘어져 있기 때문에 처진 느낌이 완전히 없어질 수는 없겠지만 근육이 tightening 된 것만으로도 배가 올라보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운동을 하면 되지 뭐하러 코어스컬프를 시술하냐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엉덩이에 코어스컬프를 시술하면 좋은 점은 허벅지가 굵어지지 않고 엉덩이만 키울 수 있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찾아보면 엉덩이 운동을 하다가 허벅지가 굵어졌다는 영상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코어스컬프는 그런 걱정이 없겠죠. 그리고 강도 높은 운동을 십 분 이상 지속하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인데 코어스컬프는 누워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강도 높은 운동을 반복하기 때문에 운동보다 더 빠르게 근육을 키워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운동까지 같이 해준다면 더 빠르게 근육을 키울 수가 있고 더 오랜 지속기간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 복부 지방흡입을 할 때는 복부 코어스컬프, 허벅지 지방흡입을 할 때는 엉덩이 코어스컬프를 같이 해보세요.